2장 13절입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어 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핍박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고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자, 이제 본문 두 번째 부분, 방금 제가 읽었었던 용이 땅으로 내쫓긴 후 하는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탄 마귀가 이제 드디어 7년 환란기 때 있을 영적 하늘에서의 전쟁에서 대패하고 땅에 내쫓깁니다. 이때의 시점이 정확하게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14절에 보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이 시점부터 마귀에게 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 때의 길이는 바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입니다. 이 표현은 굉장히 자주 나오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시는 것을 저희 추천드립니다. 한 때 1년입니다. 두 때는 2년입니다. 반 때는 반년이고 합치면 3년 반인데 다른 표현으로는 1260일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42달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다니엘서 9장에서는 한 이레의 절반, 즉 7년의 절반인 3년 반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도 끝이기 때문에 이 3년 반은 7년의 기간 중 두 번째 3년 반에 해당되는 후반부 3년 반, 대환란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기간에 여자, 지난 시간에 이 여자란 바로 해와 달과 12별로 옷을 입은 이 여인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야곱의 후손들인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이스라엘이 드디어 이 마지막 인류 역사의 최후의 3년 반 때 사탄 마귀로부터 지금까지 받았던 모든 핍박을 다 합친 것보다 더 끔찍한 핍박을 받게 되기 시작합니다. 아니, 사탄은 왜 도대체 이 여인을 핍박을 하려 한 것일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 로마서 11장에 말씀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남은 자들이 최후의 때에 민족적 회개를 할 때 주님이 드디어 오신다, 주님이 재림하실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셨고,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해주셨기 때문에 사단 입장에서는 이제 모든 게 거의 다 망했으니까 정말 마지막 발악으로라도 이 유대 민족이라도 어서 빨리 멸종시켜야겠다라고 급한 마음을 먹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용은 이 예수님을 낳은 여자 이스라엘 민족과 그 이스라엘 민족을 돕는 여러 믿는 구원받은 성도들을 극도로 핍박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 여자는 독수리의 날개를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방치해 두는 게 아니라 지켜주시는데 큰 독수리의 날개를 받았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표현은 어떤 분들은 미국이 이제 뭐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뭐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 정확한 표현은 제 생각에는 출애굽기에 있는 표현을 인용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출애굽기 19장 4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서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즉 이것은 출애굽기의 표현을 염두에 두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출애굽의 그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번 더 체험하게 하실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여자, 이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로 도피를 하게 되냐면 광야로 도피를 합니다. 14절에 보면 여자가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서 광야의 자기 곳으로 날아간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이 광야, 예수님께서도 이미 마태복음 종말장에서, 마태복음 24장에서 광야라는 말을 언급하셨는데 마태복음 24장 15절을 읽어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7년 환란기의 딱 중앙에 적그리스도가 성전에 앉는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16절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십니다. 이건 이제 성도들, 모든 성도들에게 말하는 게 아니라 유대에 있는 성도들, 즉 유대 이스라엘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물론 AD 70년에도 이 말씀을 듣고 목숨을 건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마지막 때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이때 이 이스라엘 핍박이 사단에 의해서 극에 달했을 때 이들은 광야로 도망을 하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말씀에서는 같은 이제 종말장인 누가복음 21장에서는 이걸 조금 예수님이 다르게 표현을 좀 다른 말로 표현을 하셨는데 읽어보시면 누가복음 21장의 24절에 자, 저희가, 저희 유대인들 말합니다. 저희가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라고 예수님이 선언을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렇게 디아스포라 당하고 학살당하는 사건이 역사적으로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주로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주로 첫 번째는 느부갓네살과 그리고 바벨론에 의해서 사방으로 쫓겨나고 성전이 회파된 첫째 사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하나님은 70년 만에 회복을 시키셨고 많은 사람들이 귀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곳곳에 여러 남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로마와 이스라엘의 전쟁 때 일어났던, 즉 로마 티투스 장군이 AD 70년 때 이스라엘의 제2성전을 멸망시키고 거기에 100만 명이 넘는 유대인들을 학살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후로도 엄청난 수의 디아스포라가 일어났고 전 세계로 뿔뿔이 유대인들이 흩어졌으며 그 이후에 1948년이 돼서야 드디어 유대 민족들이 다시 한번 귀환을 하고 지금까지도 귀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은 디아스포라 사건이 한 번 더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아스포라 사건이 세 번째, 바로 적그리스도가 7년 환란기 세 번 중간 때 일어날 사건입니다. 그때 유대 민족은 뿔뿔이 사로잡혀 가거나 죽임을 당하거나 또는 도망을 가게 됩니다. 어느 정도로 도망가냐면 전 세계로 도망을 가게 될 것이고 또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요르단이라는 나라로도 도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도망을 쳤을 때 에스겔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에스겔서 20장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있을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20장 33절에 보시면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단정코 다스릴지라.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열국 중에서 나오게 하며 너희의 흩어진 열방 중에서 모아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열국 광야로 이르러 거기서 너희를 대면하여 국문하되 내가 애굽 땅 광야에서 너희 열조를 국문한 것 같이 너희를 국문하리라. 마치 출애굽 때 이집트에서 나와서 그 시내 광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사건이 있던 것처럼 마지막 때에도 열방으로 사로잡혀간 이스라엘이 열방에서 주님에 의해서 끌려 나와서 열국에 있는 광야들로 흩어지게 되는, 그곳으로 모임을 받게 되는 일이 이뤄질 것입니다. 이 열국 광야에서 어떤 불순종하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안 받아들이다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인 적그리스도와 그의 부하들을 통해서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13장에서는 이 숫자가 약 3분의 2 정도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은 3분의 1은 불같이 연단을 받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슈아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깨닫고 죄를 용서받은 다음에 이스라엘 땅, 그 예루살렘으로 다시 고토로 모아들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여러 열국 광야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장소가 있습니다. 여러분께 지난달에 한번 과연 어디로 도망한지, 어디에 예비되어 있는지를 말씀을 드린다고 하였습니다. 그 장소는 바로 놀랍게도 지금의 요르단 그리고 과거의 에돔 땅에 있었던 보스라라는 곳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곳이 어쩌면 그 유명한 페트라와 같은 곳이 아니냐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좀 위치가 차이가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대체 그러면 이 보스라라는 증거가 무엇인지를 여러분께 좀 더 친절하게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사야서 34장을 보시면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열국에 대한 최후 심판을 나타내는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34장 1절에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라고 하나님께서 한 나라가 아닌 온 열국을 향해 최후 심판의 선포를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다 읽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을 살육당하게 하시고 그 열국에 모아들인 열국의 민족들을 재판하고 심판하고 죽임에 넘겨주시겠다고 아주 무시무시한 예언을 전하십니다. 그 시체들이 쌓여서 악취가 산을 쌓을 만큼 엄청나게 악취가 솟아오를 것이라고 하고, 심지어는 34장 4절에는 이런 일들이 하늘에서 벌어진다고 합니다. 하늘의 만상, 즉 하늘의 별들입니다. 별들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이것은 요한계시록 6장에서 이미 보여드렸던 바로 여섯 번째 인의 심판, 최후의 여호와의 날의 심판을 정확하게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심판이 어디서 일어난지를 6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보스라에서 희생을 내시며 에돔 땅에 큰 살육을 행하심이라. 왜 보스라에서 이 아마겟돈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마겟돈 전쟁을 하러 모인 이 열국의 모든 군대들은 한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두 번째를 더 얘기하자면 이스라엘을 멸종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대피한 보스라라는 곳을 포위 공격해서 그곳을 멸절시키려고 하는 것이고, 주님 재림 때 이들을 이 공격하는 이방 나라들을 전부 다 전멸시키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63장에도 보스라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이사야 63장 1절에는 주님의 재림에 대한 예언이 있는데, 에돔에서 오며 홍의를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자가 누구며 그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자가 누구뇨? 그는 나니 의를 말하는 자요 구원하기에 능한 자니라.
어찌하여 내 의복이 붉으며 내 옷이 포도즙 틀을 밟는 자 같느뇨. 참고로 이 포도즙 틀을 밟는다는 심판은 요한계시록 14장에 나온 그 최후 심판을 이제 묘사한 것입니다. 3절 만민 중에 나와 함께한 자가 없어 내가 홀로 포도즙 틀을 밟았고 내가 노함을 인하여 무리를 밟았고 분함을 인하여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니. 이건 명확하게 예수님의 최후 재림 후 열방과 적그리스도에 대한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때의 장소가 역시 어디냐? 바로 보스라입니다. 보스라에서 주님이 먼저 심판을 집행하시고 거기서 살아남아 있는 유대인들을 데리고 이제 안전하게 예루살렘으로 데려가 주시는 것입니다. 비슷하게 다니엘서에서도 근거가 있습니다. 다니엘서 11장에는 마지막 때 불법의 사람인 그 마귀의 화신 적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후반부에 매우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제가 바로 찾을 필요 없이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2장 41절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가 적그리스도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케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존귀한 자들은 그 손에서 벗어나리라. 이 악한 자가 비록 전 세계를 이제 세계 단일 정부로 통일을 하긴 하겠지만 예수님처럼 전능하지가 않다 보니까 곳곳에서 많이 반란도 일어나고 완벽하게 통제가 안 되는 곳들이 여러 군데에서 나타납니다. 특히 주님이 최후 심판으로 이제 일곱 인과 일곱 나팔을 불어대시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나라가 통제가 어려워지게 되고 많은 여러 민족들이 일부분 이제 적그리스도의 영향권에서 벗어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나라가 아마도 에돔과 모압과 암몬, 지금의 요르단과 거기 몰려있는 팔레스타인 주민들, 난민들입니다. 이들에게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이들에게 이제 이 땅에 유대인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 피난한 난민 유대인들을 받아들이고 아울러 14만 4천 명의 전도를 듣고 예수님께 돌아오고 복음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여기서 정말 잘 선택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들 선택의 기로에 놓인 이들은 첫째, 짐승의 표를 받고 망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결정을 해야 되며, 두 번째, 유대인들, 이 난민들을 우리가 잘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먹여주고 배가 고플 때 마시게 해주고 먹게 해주고 옷을 입혀줄 것인가, 아니면 그들을 내팽개치거나 방치하거나 아니면 적에게 넘겨주거나, 이 두 가지를 그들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유대인들은 일부에서 이제 보호를 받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그들을 지켜줄 것이고 또 이제 이 보스라 지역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들에서 곳곳에서 유대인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기회의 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기 때문에 재림을 하셨을 때 이와 같은 심판을 하게 되십니다. 마태복음 25장 그 유명한 양과 염소의 심판입니다.
우리는 양과 염소의 심판을 가장 단순한 차원에서는 우리가 정말 성도라면 연약한 자, 핍박받는 자, 어려움을 받는 자들을 우리가 열심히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섬기고 따뜻하게 긍휼을 베풀어야 된다. 그것이 구원받은 증표의 열매다. 이런 해석으로 많이 적용을 합니다. 이것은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행위로서 그 믿음에 대한 증표를 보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이 마태복음 25장은 항상 이 종말장, 문맥상에서 해석을 해야 합니다. 문맥상 24장은 전부 다 종말에 대한 내용입니다. 즉 25장도 전부 다 종말에 대한 내용이라는 뜻입니다. 25장에서 예수님 재림하셨을 때 그분이 양민족과 염소민족 이제 개별로 다 나눕니다. 그리고 양민족에게는 너희는 내가 정말 힘들고 괴롭고 목마르고 벌거벗고 옥에 갇혔고 병들었을 때 나를 잘 챙겨주었구나. 너희는 내 아버지 나라에 와서 영생과 천년왕국과 새하늘과 새 땅을 누려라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염소들에게는 너희가 내가 고난받고 힘들었을 때 내팽개치거나 배신하거나 적에게 넘겨주었구나. 너희는 마귀와 함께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라고 두려운 말씀을 해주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예수님이 이 내 형제들에게, 이 작은 형제들, 내 형제 가운데 작은 자에게 행한 것이 내게 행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걸 기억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형제가 누구일까요? 첫째는 예수님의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은 바로 우리 성도들입니다. 거듭난 성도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형제입니다. 또 한 가지, 예수님께는 육신의 형제들이 있습니다. 바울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내가 내 골육의 형제들을 위해서 정말 간절히 애끓는 마음으로 기도한다. 내가 그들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라고 로마서에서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 바로 유대민족입니다. 영적 형제인 그리스도인들과 육적 형제인 유대인들, 이 두 부류는 최후 7년 환란기 때 가장 핍박을 당할 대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벗게 되고 목마르고 배고프고 쫓겨나고 난민이 되고 감옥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주변에 있는 민족 가운데 이들을 구하고 이들에게 긍휼을 베풀고 또 이들이 전하는 복음을 믿게 되는 자들은 믿음으로 인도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이제 구원받아 천년왕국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배신한 자들, 배교한 자들, 그들을 방치하고 적그리스도의 편에 선 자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영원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 둘만 있고 마지막 때에는 중간지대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우리 종교 아니어도 그러니까 뭐 이제 다른 불교나 천주교 분들도 많은 선행들을 하십니다. 정말 우리보다도 더 열심히 선행을 하실 때가 많습니다. 그럼 그런 분들은 천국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 구절을 들먹일 수도 있지만 문제는 이 구절이 정확하게 마지막 때에 대한 묘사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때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 이 부류가 받는 핍박을 도와줄 수 있는 자는 같이 믿고 구원받은 사람만 도와줄 수 있지, 그렇지 않은 자들은 엄청난 적그리스도의 핍박 때문에 무서워서 그 자리에 설 수가 없습니다. 확실하게 이쪽 아니면 이쪽 편으로 갈릴 뿐이지 중간지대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을 할 때 우리가 이 마태복음 말씀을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이제 본문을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5절입니다. 여자 이스라엘은 이제 광야, 열국 광야, 특히나 이제 보스라 쪽으로 이동을 하여서 많은 도움을 받고 어떤 이방인들로부터는 도움을 받고 어떤 이방인들로부터는 배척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양육하신다. 이 양육은 물론 영적인 양육대 차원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이제 믿고 회개해야 되니까요. 하지만 또 한 가지 차원은 그들을 먹이실 것, 진짜 문자 그대로 먹이시기도 할 것입니다. 광야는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곳입니다. 광야로 대피해서 도대체 어떻게 이들이 3년 반이나 생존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미 그 비슷한 전례를 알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때 하나님께서는 이 유대 민족들을 광야로 이끌어서 만나와 메추라기와 반석에 물을 내셔서 그들을 먹이시고 40년이나 입히셨습니다. 같은 저는 비슷한 일들이 초자연적인 기적이 이 7년 환란기에 후반부 3년에도 유대 민족에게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사단이 그걸 이제 가만히 두진 않습니다. 15장 16절 보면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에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킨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물을 어떻게 해석할지에 대해서도 논란이 조금 있을 수 있지만 많은 분들은 다니엘서 9장에서도 후반부에 그의 마침은 홍수에 엄몰될 것 같으니라는 이 홍수의 표현이 군대를 표현한 것으로 이제 해석을 하기 때문에 비슷하게도 이 요한계시록 12장에서도 이 뱀이 쏟아내는 이 물이란 바로 사단의 군대가 내뿜는 엄청난 전쟁 병기들 또는 군대, 군인들 그리고 어떤 뭐 핵무기나 그런 것들일 수도 있겠죠. 이런 전쟁과 관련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기적을 발하여서 이 강물을 무력화시키십니다. 이게 실제로 정말 땅이 갈라져서 물 그 군대가 가라앉는 것인지 마치 이제 고라당 사건 때처럼 그렇게 되는 것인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기적을 발하여서 이 유대인들을 포위한 이 사단의 군대를 멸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 사단은 이제 마지막 남은 발악으로서 17절에 보면 여자의 남은 후손 곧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게 됩니다. 성경에서 특히 요한계시록에서 환란기에 일하는 이 성도들, 구원받은 성도들을 표현하는 가장 대표적인 표현이 바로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의 증거를 지키는 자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들도 바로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계명을 순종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증거, 즉 복음의 증거와 그분이 다시 오실 것에 대한 증거를 우리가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자들이 이제 마지막 때 특히 마귀의 핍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유대인들이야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하나님께서 보존을 해주시고 살게 해주시지만 이방인 성도들 가운데서는 이쯤에는 상당수가 믿음을 지키려면 순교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몰리게 될 것이고 그걸 요한계시록 13장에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억할 것은 첫 번째 전하고자 하는 바는 우리가 핍박받는 성도들을 지금은 우리가 아직은 안전한, 비교적 안전한 대한민국에 있지만 저 북쪽이나 혹은 중국이나 이슬람권이나 핍박받는 성도들이 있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을 하고 또 그리고 그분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고 또 그 가장 큰 것 역시 유대인들이 마지막 때 큰 핍박을 받는다는 사실을 지금부터 우리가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단의 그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그리고 핍박받는 이들과 억울함에 처해져 있는 자들을 돕고 지키고 그들을 먹여주고 입혀주는 양과 같은 민족이 되어야 되겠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며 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좀 어려운 내용들의 말씀이 요한계시록에 있었지만 주님께서 이것을 잘 이해하고 우리 삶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말로만 듣고 말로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그것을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나타내는 저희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모든 영광을 받으시고 또 그분께서 다시 오시고 또 우리 백성들을 하나로 모으셔서 한 새 사람으로 연합시키기를 저희 기다리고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